자, 337번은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, x가 무한대로 갈 때 <clears throat> fx를 해서 무한대가 되고, 그 다음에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fx 마이너스 gx가 2가 되고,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,
GX 2fx 마이너스 3gx 분의
계속 얘기해보자.
fx 더하기 gx.
자, 혹시 그렇게 말을 하는 동안 머리가 돌아갔나? 아니야? 그럼 조금 더 두뇌를 자극해볼까요?
그러니까 그거를 fx 마이너스 gx를 뭔가로 놓고 하려고 했거든요.
음, 음,
그러니까 그거는 뭐라고 하고 <laughs> 그래서 fx를 따로 정리를 해서 넣어서 풀라 했는데 안 풀려서.
음. 근데 이제 예전에 쌤 수업에 따르면 무한대랑 누구를 곱해야 수렴할 수 있느냐?
네,
뭐 0이 항상 수렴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가끔이라도 수렴할 수 있는 사람은 얘밖에 없다. 그렇게 이제 얘기를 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네.
알겠습니까?
아, 그것도 기억이 나긴 했었는데 그 위에 그 빨간색 식을 고치는 방법을 <laughs> 기억이 안 나서 못 고쳤었어요.
그래서 좋아요. 음, 아, 지금 이제 저렇게 fx를 바깥으로 빼내면 된다라는 거 좀 납득이 가니?
네.
그럼 계속 갈게. 자, 그렇게 된다면 요 사람은 얼마다?
예.
0이다. 아, 미안해. 1이다, 1. 그렇지. 1이 되니까 1만 넣으면 다 풀었네. 답 나오는 거는 그냥 순식간이야.